네, 안녕하세요. 방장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 그죠? 이, 어, 지난 어떤 휴일, 어, 토일 휴일을, 그죠? 약간 불편하게, 어, 걱정, 뭐 이러면서 좀 보낸 분들이 많았죠. 근데 오늘, 그죠? 어때요? 뭐, 시작은, 그죠? 한 칠십, 팔십 포인트 빠지면서 급락, 어, 좀 우려했지만, 그죠? 결과적으로는 정각 후, 어, 전약 후강의 흐름이 나왔다, 이래 볼 수 있겠죠. 어, 우리가, 그죠? 이 뉴스에서 이야기하는 거, 주식이 반응하는 거, 참, 음, 좀 판단하기가 복잡해요. 실상은. 그죠? 복잡하고. 근데 뭐 트럼프, 어, 시진핑, 중국과 미국이 싸웠다. 요거보다는, 그죠? 어, 이런 부분보다는 저는 오히려 지금 이번 사태는 호재다 생각해요. 호재. 왜냐하면 중국은 미국을 너무 잘 알아요. 그죠? 한 번, 두 번, 세 번 당하다 보니까 이제는 어느 부분을 언제 어떻게 건드리면 미국이 찍소리 못한다. 이걸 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그 대두와, 어, 희토류를 절묘하게 건드리고 있죠. 어, 트럼프도 그죠. 제가 봤, 봤을 때는 좀 약간 어찌 보면 코미디 같은데 나름 그죠. 노벨 평화상을 받고 싶어 했, 어, 한 것 같아요. 그동안 말도 그랬고. 근데 노벨 평화상 발표가 났죠. 근데 엉뚱한 데서 받았어요. 그게 어떤 나이 많은 노친네가, 그죠? 어떤 똥꼬집, 성질, 뭐 이런 것도 심술지기는 것도 아니고, 조금, 어, 참, 이건 참 표현이 좀 거시기해요. 역대 이런 대통령이 있었나 싶을 만큼. 어쨌든, 뭐 예상은, 예상이 안 돼요. 막 골치 아프게 행동을 하는데, 어쨌거나 시진핑이 잘 태클, 제동을 걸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이 너 뜻대로, 네 고집대로 되는 거 안 돼? 아니다. 가르쳐 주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이다. 좋다. 저는 오히려 그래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어쨌든, 어, 지금부터 시월 말까지는 경주에, 그죠? 에이펙에 참석한다, 안 한다, 온다, 안 온다, 뭐 시진핑하고 대화가 잘 됐다, 안 됐다, 뭐 관세를 때린다, 만다, 계속 말장난 할 것 같아요. 그죠? 들다 놨다, 들다 놨다. 본인은, 그죠? 본인은 이게 협상의 전술 전략이다 생각하고 하는 줄 몰라도, 어, 이제 봤을 때는 너무 좀, 한, 그죠? 좀 수준 이하, 뭐 애들 장난치는 그 정도로 좀 가볍게 보여요. 묵직함이 없고. 그래서 이제는 가면 갈수록 정치에서도 좀 무시하지 않을까? 이제는 이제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듯.
어떤 그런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그리고 뭐 그죠? 오늘 어 코스닥은 플러스, 코스피는 마이너스. 그렇지만 많이 돌렸죠. 그죠? 그러니까 이 돌리는 회복 속도로 봤을 때는 내일은 밤사이에 트럼프가 입만 딱, 그죠? 봉하고 있으면 내일은 뭐 미국 어, 다우 나스닥도 반등, 코스피도 반등, 뭐 무난하게 나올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공포장, 급락장 이런 게 주어졌을 때는, 그죠? 어떻게 해야 돼요? 매매는 하면 안 돼요. 그죠? 그렇다고 손절할 필요도 없어요. 상황을 딱 봤어. 그렇다고 무턱대고 무조건 존버 존버 그것도 아니죠. 그래서 이 어떤 이슈가 일어나면 그 이슈를 냉정하게 분석을 해보고 이게 어떤 지속적인 파장을 미칠지 아니면 일시적으로 끝날지 이벤트성인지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그냥 어, 트럼프, 그죠? 트럼프의 어떤 객기, 객기, 객기 같은 건데 지수가 미국장도 그렇고 코스피, 그죠? 우리 국장도 그렇고 너무 고점에 있다는 거죠. 위치가. 그러다 보니까 작은 악재에도 무너지는 거예요. 신용이 신용, 매물이 매물을 부르고 급락이 급락을 부른다. 이런 개념. 고점에 있을 때는 매물이 없는 게 아니고 모두가 다 탈출, 도망갈 궁리를 하고 있다. 이런 거죠. 어, 어쨌거나 이런 장에서는 그죠. 아, 에이, 짜증나, 안 봐. 이게 아니라 했죠. 폭락하고 이럴 때는 뭘 해야 된다? 이런 장에서 플러스 내는 거, 강하게 반등시키는 거. 지수가 조금만 턴할 때 제일 빨리 뛰쳐나가서 빨간불 켜는 거. 이런 종목은 뭐다? 나 세력 있어요. 가르쳐준다 했죠. Open book test. 일단은 열심히 체크해놔야 돼요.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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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반등 나오는 거. 그런 것들이 우리가 그죠? 주식을 대하는 자세. 어쨌거나 오늘은 제가 봤을 때 쭉 봤을 때 그죠? 이 씨앤지 하이테크도 상당히 빠른 속도로 뛰쳐나갔어요. 요 정도만 대, 어, 봐도 어, 아주 훌륭하다 이런 생각. 그러면 앞전까지는 그죠? 어, 목표가를 만 구천 원 하자 했을 때는 그죠? 긴가 민가 설마 가면 좋고 했는데 꾸역꾸역 꾸역꾸역 이제는 만 팔천 원대가 왔어요. 내일은 조금만 반등해도 만 구천 원 터치하겠죠. 이제 이때부터 고민이에요. 최초의 목표는 요 정도로 정했는데 이 목표를 도달했을 때 처음 전략대로 가느냐 아니면 상향, 목표가를 상향시키느냐, 이게 이제 딜레마에 빠지는 거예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거래량을 보는 거죠. 이때부터는.
차트나 거래량 이런 걸 무시해도 되는 때가 있고, 아니면 전적으로 이거를 탁 이제는 중요시하게 봐야 될 시점이 있거든요. 이제는 중요한 지점에 왔으니까 거래량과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더 세밀하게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음, 내일 아침에 어, 뭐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거는 자세하게 또 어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거나 그죠? 오늘 하루도 또 무난하게 뭐 그냥 잘 버텼다, 잘 지나갔다, 요 정도면 그냥 훌륭하다, 어떤 그런 생각. 그리고 어, 에이펙 회의가 어, 직전까지는 계속 이런 밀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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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고 시끄럽게 할 거다. 그렇지만 이거는 너무 겁내지 말자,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어쨌거나 뭐 오늘 하루 월요일 하루 좀 스트레스 많은 하루가 될 뻔했는데 그래도 제 생각에는 무난하게 흘러갔다 내 생각하고, 우리가 그죠, 어떤 악재나 이슈가 있을 때는 항상 냉정해져야 돼요. 주식을 사야 될 때, 사면 안 될 때 구별을 잘 해야 되고, 내가 갖고 있는 주식도 이거는 소-, 어, 지금 팔아야 되는지, 그래도 배짱으로 끝까지 버티고 들고 가야 되는지, 그 순간순간 판단이 그죠, 돈으로 따지면 엄청난 액수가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항상 그죠, 대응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기분 따라서 공포에 아침에 시초가에 팔았으면 그죠, 최저가에 팔았죠. 그리고 그죠, 플러스 마감이니까 얼마나 속이 쓰리고 아프겠어요. 뭐 속 쓰리고 아픈 거는 기분 탓이지만 결국 계좌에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냉정해야 된다, 느긋해야 된다. 주식은 절대 서둘러서 좋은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느긋하게 냉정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 예, 내일은 또 우리가 그죠, 이제 씨엔지를 일부 또 그죠, 다른 사람한테 입양을 보내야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내일을 한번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